더 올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소리 한번 올려보시고, 저는 조금 괜찮게 들리는 편이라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 핸드폰도 이어폰 안 끼고 듣고 있는데 저는 괜찮게 들리고 있네요.
싸울 준비됐나?
저 펜타킬님 반갑고요. 어, 모진이 어, 제 기종에서는 제가 갤럭시 쓰리 쓰는데 좀 사운드 좀 크게 해놓고 하니까 괜찮게 들리네요.
목표는 벌써 정해.
어, 아마 이게 제 방송 설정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. 그, 이거 씨에스는 몇 개 포기해도 돼요.
돌이킬 수 없어.
보니까 금방금방 하시던데. 아무래도 근데 카타가 좀 챔프별로 이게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게.
템트리라던가 좀 그런 게 갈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, 음, 그런 거 익숙치 않아서 그러신 것 같아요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조금 전 식겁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카타리나 방송하는 사람 많이 없는데 심행님이 하면 안 되는데 막 그런 생각. <laughs> 심행님까지 이거 하시면 안 되는데, 이거 이거 해도 돼요 이거는?
정확히
미니언이 많거든요 저희가. 우리 미니언 많은데 왜 <laughs> 라이즈 때리는 미니언은 없니?
싸울 준비 됐나?
하, 카운터 박으면 그쵸, 선픽으로 받기 좀 부담되긴 한데 요새는 그냥 선픽 힘든 거 몇 개만 밴을 하고 나머지 그냥 하는 식으로. 워윅이 근처에 있다는 거를 친절하게 라이즈님이 알려주고 뭐 모든 캐릭이 다 그럴 것 같긴 해요. 좀 카운터 많으면은 선픽으로 받기 부담스러운 한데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음 카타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카운터 있으면은 좀 사리면서 하, 하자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, 마음이. 이속을 박았네요. 이거 짤을 안 맞을 텐데 그냥 라인 땡길게요. 그냥 이렇게 된 이상 라인 당기는 게 낫지. 경험치만 먹는 식으로.
공정한 플레이?
<laughs> 맞아, 베인 선픽하면 캐틀 나오고 뭐 그런 느낌. 안 먹어도 돼요. 아, 이거 어차피 죽는 미니언 없잖아요. 구경 담 넘어 불구경 하다가. 오, top은 죽었나요? 저희 미니언이 많으니까 딜교해도 돼요. 이거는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삼백칠십, 백, 이백, 삼백 될 것 같기도 한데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상대가 아이씨, 미니언 너무 세였다. 개손해봤는데 이거는. 아, 저 레벨업 할, 레벨, 레벨업 안 됐으면은 순보로 빠지는 건데 레벨업을 하시네요. 어, 그래도 마이님이 딱 먹어서. 네, 좋아 좋아. 열 개밖에 못 먹었네.
싸울 준비 됐나?
한 번 더 쉬었다, 쉬었다가 들어갈걸. 음. 근데 저희 어차피 마이 키우면 되니까.
목표는 벌써 정해.
<laughs> 네, 마이를 키우면 돼요. 마이님 키우면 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. 마이님이 지금 일 킬이야. 그리고 씨에스 스물한 개 먹었어. 제가 다 키운 겁니다.
정확히
그냥 가면이 제일 그냥 무난하다고 보시면 돼요. 무난한 템. 포션을 안 사왔네. 뭘 가야 될지 모르겠다면 가면 가세요. 아, 상대가 에이디 챔프면은 물론 그런 손목 보호, 팔목 보호대 가시는 게 난데, 다른 챔프면은 그냥 가면을 가시는 게 제일 무난하더라고요.
가까이 적은 혼란스럽. 마음에 들어.
뭐 채팅창 보니까 <laughs> 저번에 아까 오전 방송 때 스맹님 방송 채팅창 보니까 막, 음, 좀 카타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채팅을 좀 많이 치긴 해서 어, 저거 아닌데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했는데. 음, 음. 업기님 반갑고요. 아상님 반가워요.
왜 믿고? 능력이 되니까.
후드티 티티티. 와, 나 왜 계속 맞니? 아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육 렙이야 벌써? 고마워요.
공정한 플레이?
<laughs> 고마워요. 제가 실수를 초반에 실수한 게 계속 지금 snowballing 굴러가는 것 같아요.
흥미롭군.
요런 거, 요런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라이즈가 무리한 했죠. <laughs> 혁수님 반가워요.
정확하지 않아도
포션이 없는 거 확인했고 템창을 봤을 때 상대가 어, 별로 안 들어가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뭐 안 들어갈 것 같고 딜이 하다 보면은 대충 킬각이 나와요. 어, 이쯤 되면 들어가, 데미지에 죽을 것 같다 하는 게 나오는데 라이즈님이 조금 무리를 하셔서 죽어버렸네요. 타비님 반갑습니다. 왕고점추님 반갑고요. 알제이에스디케이 십오님 반갑고요. 혁수 유 이런 식으로 와드순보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은 좀 편하게 하실 거예요. 네. 닉변이, 어, 닉변님 얼마만이야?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.
어, 어, 닉변님 반가워요. 카타임 비중이님 반갑습니다. 어, 닉변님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. 닉변님 반갑습니다.
이게 상대가 투 에이피면은 위에도 에이피고 아래도 에이피면은 제가 그 심연의 홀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요 마방템 하나 올려주면 되게 좋은데, 지금은 그럴 필요 없이 조금 딜 위주로
기대되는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딜 위주로 가주시는 게 좋아요. 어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심연의 홀 좋아하시는 분들 많긴 한데. 어, 미안. <laughs> 닉배님 잘 지내셨어요?
정확히 지켜줘.
닉배님 보니까 브론즈 올라가 실버 되셨던데. 어, 잠깐만요. 지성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지성. 지성.
마음을
<laughs> 잘 못 지냈어요? 저도 대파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. 아라님 오늘 안 오셨네요.
얼간이
예, 실버 되셨던데 보니까. 아, 또 봤죠. 브론즈 탈출하셨은 거 축하드릴게요. <laughs>
공정한 플레이?
흐엉. 마관신으로 이따 빨리 사오고, 음. 마관신 사오고, 한타 준비, 한타 준비는 아니고, 좀 딜 차이가 좀 나가지고요.
흥미롭군.
오, 한 대 툭 쳤어. 음. 구 레벨 대 팔 레벨이고, 제가 템이 두 개가 나와가지고, 딜 교환하면 무조건 이득 볼 수 있어요, 지금 상황. 씨에스도 오십칠 개 대 육십일 개로 많이 따라왔죠. 음. 많이 따라왔고. 블루는 예, 말도 안 하고 그냥 드시네요. 드시는 게 맞죠, 뭐. 음, 안 보인다고 하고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와드를 박아줍니다. 이 와드를 박아주면은, 긍정얀님 반가워요.
어서 덤벼.
와드 박아주면 저희가 이제 갱, 이제 정글을 먹고 가잖아요. 와익이라 무조건 정글을 먹거든요. 그거를 좀 한테 막아줄 수 있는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죠. 카타콤보 큐이더블유알 맞아요. 보통 그런 식으로 많이 넣으, 넣으시죠.
정확히 지켜줘.
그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! <laughs> 어시 먹었다. <laughs> 다행이다. 카타 템트리요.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거든요. 저는 이렇게 가면을 간 다음에 신발을 올려요.
벌써 정했.
그 다음에 대파를 올리던가, 거기서 조금 이제 생각을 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파 아니면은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거기서 대파를 갈 것인지, oh my god.
오, 잠깐만. <laughs> 와드 뭐 실패했는데. <laughs> 죽을 뻔했다. <laughs> 어이, 누구. 어, 저 와드, 와드가 바로 코앞에 깔려가지고 식겁했는데. 다행히도.
공정한
여기서 전 대파를 올리거든요, 보통. 근데 대파 말고 공허의 지팡이를 먼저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. 공허의 지팡이를 먼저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top laner나 무슨 다른 캐릭터 템 상태를 보고 결정합니다. 상대 top이 레넥톤인데 그 심연의 호를 그 뭐지? 음, 칠백이십 원짜리 음전자 망토를 안 갔잖아요. 음. 음전자 망토를 안 갔기 때문에 제가 마관을 좀 더 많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. 올릴 필요가 없고, 그 기본적으로 또 두 개 마관 트리를 신발이랑 가면 두 개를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관은 좀 뒷받침 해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요. 빠지는 게, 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
돌이킬 수 없어.
아, 대파요? 대파는, 그러니까 대파가 딜로스가 난다는, 난다는 게 뭐냐면은 그런 의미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얼간이냐 망설이는 거야.
상대 마방이 조금 높은 경우에는 대파를 넣어도 좀 딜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경우에는 대파보다는 그냥 공허의 지팡이를 빨리 올려주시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. 근데 대파 있으면 좋은 게 한타가 시작되기 전에 한 명을 끊고 시작할 수 있어. 시작하자마자. 그런 장점이 있죠. 명확한 장점이 있어서
피바다를 만들어주지.
저도 대파를 선호하는 편이, 선호해요, 저도. 그럼 내가 먼저 끊으면 되니까. 아이디 작작선님 반가워요.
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.
뭐 대파가 무슨 다른 템보다 딜 로스 있다는, 딜 로스라는 거는 그거죠. 음, 보통 재료비가 비싼 템이라 그 중간? 어, 그 템이 맞추기 전까, 맞춰지기 전까지 딜에 공백이 생긴다. 가 딜 로스를 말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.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. 아야, 때리지 마. 아, 와, 너무한 거 아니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한데, 저. 보, 버스나 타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희 보, 보, 버스나 탑시다. 이거 갑니다. 쿨감 사십 퍼요? 어, 쿨감 사십 퍼 잘 안 맞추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쿨감을 생각해서 춤트리를 짜지도 않고요. 쿨감보다는 마관 쪽에 좀 더 신경을 쓴다면은, 신경을 쓴다고 해야 될까? 그런 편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
쿨감은 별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블
빠지는 거 봤죠?
킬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괴한 가면이요? 아, 괜찮아요. 기괴한 가면.
벌써 정했어.
템을 선 대파, 선조냐, 무슨 그거 뭐냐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거 뭐지? 정글 예전에 제가 많이 갔던 거. 어, 그 정글템 있잖아요. 이천 원짜리. 그것도 선으로 가보고 했는데 여러 개 많이 해보다가 그냥 가면이 제일 무난하다고 느껴가지고 가면 갔어요. 가면이 왜 좋냐면은 상대가 마방템을 조금 올렸을 때 가면이랑 신발하면은 그게 퓨어댐으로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 되게 성능이 좋더라고요.
싸울 준비 됐나?
저는 주데카입니다. 주데카. 주데카예요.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누르면 아이디 잘 보이나? 주데카 이겁니다. 아이디. 카타 조냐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차이가 크죠.
싸울 준비 됐나?
util, 네, 카타가 순보, 와드 순보로 util성이 굉장히 좋은 챔이잖아요. 챔프인데 조냐까지, 조냐까지 뜨면은 좀 더 다양하고 어, 화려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조냐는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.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방템을 뭘 가야 되나 하면 조냐를 가고요. 조냐를 무조건 하나 가준다고, 코어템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가면 리안드리까지는 상황 보고 올리긴 하는데 거의 올리는 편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맨 마지막에. 가엔은 요새 좀 꺼려지더라고요. 가엔은. 가엔보다는 차라리 그런 게 낫지. 장, 밴시 장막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스타방울님 반갑고요. 방송용님 반가워요.
친구는 가까이, 적은
음, <laughs> 아, 닉변님 싸우지 마요. 여러분들 싸우지 마요. 싸움은 다음에 다음에. 제가 천육백 원짜리 쓸데없이 큰 지팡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라이즈한테 바로 제교를 안 할 거고요. 그 천육백 원짜리 지팡이 나오면은 맨니, 러브 오브 더 맨니 반가워요. 잠깐만, 아, 용이구나? 용인지 몰랐네. 템을 하나를 못, 못 사와가지고 뭐 싸움이 될지는 모르겠네. 오케이, 먹었고.
공정한
가면은 필수는 아닌데요. 그냥 제가 뭐 선템이나 뭐 템트리는 되게 개인 취향이 많이 갈리긴 하거든요. 많이 갈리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면이 제일 제 플레이 성향에 맞아가지고 가면을 택한 편이에요. 뭐 사람에 따라서 예, 선 존야 가시는 분도 있고 선 대파 가시는 분도 있고 뭐 되게 많이 갈리는 거니까 그거는 좀 많이 해본 다음에 자기한테 맞는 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리아나 다리님 반가워요. 어, 돈 되나? 돈 안 된 것 같은데? 이천백팔십 원인데? 이천이백팔십 원이네? 음, 돈이 부족한데요. 어, 백 원 어서 꼭 꺼줄 사람? 백 원 꺼주실 분? 백 원만 더 벌고 다시 집을 갈게요. 아, 방송님 죄송해요. 저 말, 말 다시 제가 채팅창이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제가 채팅을 게임 화면 보고 채팅 보고 하다 보니까 잘 못 봤네요. 카타 대 자크 하면 전 자크 나오면은 카타 안, 좀 하기 싫어져요. 예. 자크가 더 세, 세지 않을까. 예, 저는 플레 삼입니다. 플레 삼이고요. 카타는 큐이더블유 콤보가 제일 무난하죠. 단검 던지고. 이, 그러니까 제일, 그러니까 제일 정상적인 콤보는 큐이더블유 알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정상적인 콤보고요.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Q를 못 넣는 경우도 있어요. 물론 이게 제일, 음, 효율적이고 데미지가 제일 많이 올라가는 콤보긴 한데 초기화 됐을 경우에는 Q를 날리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많거든요. 음, 예. 근데 Q가 모션이 있어가지고 턴 모션이, 모션이 있어서 날리기가 힘든데 그거 무시하고 무조건 Q부터 날려야 된다는 분이 있긴 한데요. 아, 절대 아닙니다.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어, 나는 하는 건데 나 때문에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지는 게 좋죠. 순보가 있으면 들어갔습니다. 큐이더블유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죠. 아, 물론 총합은 똑같은데 총합은 똑같긴 하거든요. 총총 와, 데미지 봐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저게 서폿이니? 큐이더블유, 큐이더블유가 더 많이 들어가죠, 아무래도. 표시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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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그만 싸워주세요. 저 채팅창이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. 채팅창이 너무 빨리 올라가서 제가 다른 분들 그 못 봐가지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싸우, 싸우지 말아요. 와, 이거 버스 탄, 이게 버스로 올라가는 느낌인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음, 임팩트님 반가워요. 임팩트님 오셨네요.
얘랑 나랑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아, 그렇다고 싸우자는 말은 아니고요, 레넥톤님. <laughs> 아니, 그냥 말도 못 해봅니까? 아이, 말 한번 해보, 해봤습니다. 마키벌레님 반가워요. 말 좀 해본 거예요, 그냥. 여기서 이제 템트리가 갈립니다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음. 조냐를 가느냐, 공허를 가느냐가 여기서 조금 갈리는데요.
얼간이야.
알려줘, 알려줘.
하는 듯 하늘봐
상대가 마방이 전혀 안 올라갔으니까 그냥 음, 좀 더 유틸성이 높은 조냐를 가는 걸로, 조냐를 띄우는 걸로 템트리를 선택을 할게요. 지금 제가 딜이 많이 박히고, 박히는 상황이라 다른 것보다 조냐를 먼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됐나?
리얼리님 반가워요. 조냐 아니면 공허의 지팡이요. 음. 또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게.
싶어. 음. 조냐 아니면은 공허의 지팡이를 가는데, 어, 공허의 지팡이는 상대가 그런 음전자망토 두 개 정도? 두 명 이상 음전자망토를 갔으면은
플레이?
공허의 지팡이를 먼저 올려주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어차피 뭐 물론 조냐 가면 베스트긴 한데, 궁 키고 조냐 쓰면은 동을 멈춰요. 동을 도는 아름다운 모습으로, 예, 그대로 멈춰버립니다. 타임머신, 타임스톱 느낌이랄까?
마음에 들어.
예, 궁 끊겨요. channeling skill은 조냐를 쓰면은 궁이 끊깁니다. 예, 케넨 같은 경우는 장판으로 켜지는 거라, 예, 궁을 써도 그 장판이 남아있는데, 그 모르가나 궁극기 느낌이랄까요? 그런 느낌인데, 카타리나는 자기가 직접 돌면서 <laughs> 궁을 막 단검을 던지는 거라, 그러니까 카타, 케넨은 번개 구름을 소환하는 거고요.
얼간이야.
카타는 자기가 직접 돌리는 거예요. 막, 막 돌면서 단검 던지는 거라, 조냐를 쓰면은 카타가 더 이상 단검을 못 던져가지고 궁이 안 나가는 거고요. 케넨은 이제 조냐를 써도 알아서 소환된 구름이 던지는 거니까. 스톱 스톱. 도너스님 반가워요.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게.
음흠. 둘 다 그만 싸우세요. 그냥 채팅 무시하면 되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벙어리 한 번 더 하면 두 번이라 채, 채팅을 많이, 채팅을 오래 못 쳐가지고. 어, 물었다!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게이드. 야, 이러면 좋네. 뭐야, 이거 밀었네? 우리 복가자, 얘들아. 아, 이건 팀버스를 타네요, 그냥. 얘들아, 보, 얘들아, 보, 본밀. 저기 누구 안 하니? 미는 게 좋지 않을까? 고양이 스킨 좋다. 임팩트님 반가워요. <laughs> 고양이 스킨 만족합니다. 되게 뭐 별로다 별로다라는 말이 많았는데 고양이 스킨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아라님 반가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유, 도너스님, 아, 그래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다음번에 또 뵙도록 해요. 뭐야, 이거 게임이 왜 끝났지? 게임이 끝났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대파를 써보지도 못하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대파는 써보지도